언제 온대?
금방 와. 이 근처 살아.
근데 어떤 스타일이야?
아, 이거 말해도 되나? 완전 상남자.
어머.
어, 대박. 구씨 같은 남자였으면 좋겠다.
아, 나 진짜 그럼 반할 것 같아.
나 수염도 용서해줄 수 있어.
이 친구가 수염까지 기르잖아? 그럼 거의 뭐 짐승이지. 어흥.
아니, 근데 또 은근 이런 남자들이 섬세한 거 알지?
그래, 츤데레처럼 챙겨주는 거.
맞아. 평소에 음악 듣는 것도 좋아하고, 키도 크고, 심지어 콧대도 높고, 어깨도 넓고, 요리도 잘해.
아, 야, 진짜 미쳤다, 진짜.
완전 뭐 자유로운 영혼인 거지. 응.
아, 진짜 너무 좋아.
나 너무 좋아해.
잠깐만. <laughs> 둘 다 남자친구 없고?
난 헤어진 지 좀 됐고, 얜 며칠 전에 깨졌어.
어쩌다가.
MT 가서 후배랑 눈 맞았어.
진짜 개쓰레기 새끼다.
와, 진짜 개쓰레기 새끼다. 같은 남자로서 이해가 안 가네. 아, 진짜 화나네.
아니, 나중에는 내가 준 선물을 걔한테 주더라니까?
야, 진짜 최악이다.
미친놈이야, 그거.
얘들아, 우린 그런 남자들이랑 다르지. 스타일부터 다르지 않을까?
아니, 달라야지, 그럼.
응, 그치.
그래야지.
응.
영배.
안녕하세요.